우와. 네, 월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 온 곳은 RH 이렇게 또 왔습니다. 여기 이제 미국에 RH라고 이렇게 또 해가지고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비싼 이 furniture 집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 뉴포트 비치에 이렇게 또 있는 RH 이렇게 또 왔는데, 예, 아, 또 저 왔다고, 예, 이렇게 또 저를 이렇게 또 해주시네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온 이유가, 왜냐면 이제 제 와이프랑 이렇게 또 제가 이제 결혼을 한 지가 야, 18주년? 18주년이야. 제가 2007년도에 결혼했거든요. 네, 2007년도에 결혼하고 지금 2025년도니까 18주년이 이렇게 또 돼가지고, 네, 오늘 여기 이제 RH, 네, 이 가구점이면서 그러면서 여기가 이 뉴포트 비치 이제 RH인데 여기가 어마무시한 게, 네, 이런 뭐 가구 뭐 디스플레이뿐만이 아니라, 예, 저기 위에 음식점도 있대요. 예, 이 RH 가구로 이렇게 또 만든 음식점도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또 한번 와봤습니다. 예, 그러면서 아직 좀 이제 시간이 덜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시간을 이제 좀 이렇게 또 때우면서, 예, 이 RH 이제 가구들을 이렇게 또 구경을 이렇게 또 하면서 영상을 이렇게 또 찍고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눈이 그냥 떡 벌어져요. 떡 벌어져. 와, 예. 여기 이제 RH, 네, 가구라고 해가지고, 네, 진짜 엄청나게 이제 초고급, 네, 가구들을 이렇게 또 파는 곳인데, 예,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소파 하나에 1인용 소파, 네, 하나에, 예, 2,800불, 3,800불, 예, 요거 뭐 체어, 예, 요런 거 이렇게 또, 네, 뭐 1,000 얼마, 커피 테이블, 예, 뭐 2,000달러, 예, 이렇게 또 하는 곳이거든요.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뉴포트에 이렇게 또 비치다 보니까 바로 저기 앞에는, 예, 바닷가가 이렇게 또 보여요. 바다, 저 바다야, 저거. 저기 바다예요, 바다. 예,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예, 패션 아일랜드에 이렇게 또 왔다. 와, 진짜 엄청나게 멋있어요. 예, 제가 여기가, 예, 생겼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알고 있기는 있었는데, 근데 이제 처음 들어와 봤거든. 왜냐하면은 들어오기가 좀 <laughs> 겁이 나. 이런 뭐 소파 같은 것들도 막 10,000달러 막 그렇게 하거든요. 뭐 가죽 소파는 막 10,000달러 그래. 예, 엄청나게 이렇게 또 비싼 곳이기 때문에, 예, 조금, 예, 들어오는 데 있어가지고 그렇다. <laughs> 조금 그런데 어쨌든 간에, 와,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baby하고 뭐 kids 그 방이래요. 이야, baby하고 kids 방을 이런 식으로 해놓는다고. 와, 여기 봐. 야, 무슨 콘서트장을 이렇게 또 방불케 하는, 와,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오, 진짜 멋있어. 오, 되게 멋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아니, 이거 무슨 스피커 같이 이렇게 또 해놨는데 스피커가 아니라 조명이야. 아니, 조명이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기타 이렇게 또 해두고 엄청 멋있습니다. 엄청 멋있어.
우와. 예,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라고, 예, IKEA 같은 것만 <laughs> 보지 말고, 여기 미국은 이런 이제 RH도 이렇게 또 있다. 어마무시하게 비싼 이 RH도 이렇게 또 있다. 예, 멤버가 된다고 하면은 뭐 30% 이렇게 또 할인해 준다고 하는데 30% 해도 야, 거울이 6,000불이야? <laughs> 거울 여기 6,000불이래요. 예, 부자들은 뭐 사겠지. <laughs> 예, 부자들은 사겠죠? 와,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야, 아이들 방을 이렇게 해놓는다고? 야, 얼마나 부자 돼야 할까 <laughs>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1층을 이렇게 또 보고 이제 2층으로 이렇게 또 올라왔는데, 와, 여기가 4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와, 엄청 멋있어. 왜 이거 무슨 뭐 로마 <laughs> 예, 어디 온 것 같고, 야, 이런 뭐 칼럼 같은 것들도 이렇게 또 있고, 예, 그리고 이제 4층에 이렇게 또 음식점이다 보니까 4층에는 좀 이제 시끄럽고, 예, 여기는 아이키아인데, 네, 엄청나게 고급진 아이키아라고 해야 될까? <laughs> RH 이렇게 또 하면서, 와, 저기 봐, 저기 바닷가가 보입니다. 야, 여기 앉으면 바닷가가 다 보이네. 와, 미쳤다. 와, 이렇게 해가지고 바닷가가 다 보여요. 네, 바닷가, 네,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곳에서 <laughs> 이렇게 가구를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다. 와, 이 조명 봐. 이 조명도 어마무시합니다. 이야, 뭐 이런 조명이 다 있냐? 야, 이런 거는 조명만 엄청 비싸건데 저거? 예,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야, 여기는 진짜 another level이야, another level. 예, 이런 거를 이제 꾸미려고 하면은 집도 엄청나게 이렇게 또 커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야, 집을 이렇게 꾸미라는 거 아니야? 요만큼 꾸미려면은 1억 그냥 넘겠는데. <laughs> 가구가 다 막 몇만 불 막 그러거든. 예, 여기도. 야, 요렇게 꾸미려면은 집도 우선 커야 할 뿐더러, 네, 요거 꾸미는 데만 한 10만 달러 이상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 엄청나다, 엄청나. 우와. 예, 무슨 호텔 같아. 예, 막 2,000달러, 3,000달러, 5,000달러, 8,000달러 <laughs> 이렇고요. 와, 여기 봐. 야, 역시 뉴포트 비치는 부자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화장실이야. 이야, 화장실에 또 금딱지를 엄청나게 또 발라놔가지고 bling bling 하는구만. <laughs> 여기서 오, 뭐 세수를 하면은 얼굴이 고와지지 않을까, <laughs> 더 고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예, 무슨 뭐 피카소 같은 뭐 그림도 이렇게 또 있고. 아, 여기는 또 다 bedroom이야. 이야, 또, 예, 뭐 비너스? <laughs> 모르겠고요. 오, 그리고 여기는 또 서재를 이렇게 또 해놨어. 이야, 기똥차다. 우와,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왜? 예, 그리고 여기도, 와, 이거 뭐야? 뭐 조각상도 뭐 엄청나게 이제 멋들어지게 이렇게 또 있고. 우와, 이거 봐.
이야, 와, 이거 무슨 뭐 그리스 신전에 이렇게 온 것 같아. 모던 그리스 신전? <laughs> 그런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와, 여기 진짜 입이 떡 벌어진다, 떡 벌어져. 예, 돈을 진짜 많이 벌면은 이런 곳에서 이렇게 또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 여기 bed 봐. Bedroom이 어마무시하네요. 무슨 캐년에서 자는 것 같겠어. 와, 그리고 야, 여기도 엄청납니다. 이야, 너무 멋있잖아. 뭐 다비드상도 이렇게 또 있네. 다비드상 아닌가 저거? 우와. 네, 다 비슷해 보이기는 해. 네, 다 비싸다 <laughs> 그런 소리죠. 우와. 우와, 이 다비드상 봐. 다비드상 맞죠 이거? 우와. 야, 이거 진짜 돈 많아야 되겠다, 이런 거 하려면. 와, 이거 무슨 그리스 신전에서 자야 돼? 뭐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우와. 여기 가격을 이렇게 또 보면은, 뭐, 네, mirror 뭐 1,000 얼마 뭐 이런 것 같아. Mirror, 뭐 3,000, 뭐 4,000, 2,000 뭐 이러고, 램프가 뭐 2,000불인데 뭐 1,500불 이러고, 샹들리에 이렇게 또 있고. 와, 어마무시하네. 예, 그래도, 예, 이런 거 이렇게 또 구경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구경하는 것도 진짜 입이 떡 벌어진다, 떡 벌어져. 우와, 장난 아니다. 예, bedroom. 예, 피카소 그림을 옆에다가 두고 <laughs> 자는 거야, 뭐야? 우와. 여기도 화장실에 막 금딱지를 엄청 발라놨네. 우와, 갸멋있네요. 3층으로 올라올게요. 그러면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1, 2, 3층. 2층부터 아니구나. 예, 3층이 그릴 바지. 예, 4층이 그릴 바고. 예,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해볼게요. 와, 3층도 예, 올라가는 길에 뭐 미쳤습니다. 예, 와, 뭐 다 금칠을 이렇게 해놨어. 예, 그리고 4층이 음식점이고, 아, 여기는 화장실 그런 거네. Water 뭐 이런 거 있고, 거실이랑 뭐 화장실 뭐 그런 거 같습니다. Kitchen. 아, 여기, 와, 여기도 막, 예, 바닷가가 엄청 잘 보이고. 예, 우선, 예, 먹고 올라가야 돼. 예, 그럼 4층으로. 야, 여기 하늘이 이렇게 또 보여. 엄청 멋있네. 예, 무슨 그리스, 네, 모던 그리스 신전에 오는 것 같아. 예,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올라오면은, 우와, 미쳤다. 우와, 엄청 멋있다. 이야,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예, 분수가 이렇게 또 없네, 떨어지고 있으면서, 우와. 예, 여기는, 예, 신나게 요리를 이렇게 또 하시는 분들 이렇게 또 계시고, 와, 엄청나네.
오, 진짜 멋있습니다. 예, 저희 뭐 예약을 했으니까 기다려보도록 해볼게요. 예, 지금 저희 이제 reservation 한 거 이름 이렇게 또 했고, 와, 여기 보세요. 미쳤습니다. 엄청 멋있네. 예, 여기 이렇게 또 해가지고 가운데, 예, 분수 이렇게 또 나오고, 저기는 또, 예, 바닷가 이렇게 또 나오고, 이야, 여기는 진짜 another level이에요. Another level. 우와, 미쳤습니다. 이야, 딴 세상 같아요, 여기는. 와, 앉았습니다. 여기가 RH 오션 그릴, 예, 뉴포트 비치에 이렇게 또 앉았는데, 예, 바로 앞에, 예, 이제 바닷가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주셨어. 야, 이거 봐. 미쳤어요. 와, 장난 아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와, 이거 뭐 나무랑 해가지고 미쳤습니다. 우와. 이거 너무 멋있잖아. 우와, 따보. 장난 아니다. 와. 네, 그러면은 또 저희가 좋아하는, 네, 메뉴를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이야, 이거 봐. Seafood appetizer <laughs> 200달러. 네, king crab. 야, 155달러. 이렇게 캐비어 이렇게 또 있고. 예, 뭐 저희는 이런 거 안 먹고요. 예, 뭐 스타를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이런 거 이렇게 또 있고. 예, 뭐 칵테일. 저는 술 안 마시는데 이 칵테일 이렇게 또 해가지고 한 20달러 정도 이렇게 또 하고요. 그리고 예, 뭐 음료수는 괜찮네. 예, 핫초콜릿 6달러, 예, 커피 5달러. 이런 건 또 괜찮네. 예, reasonable하네. 예, 이런 거 이렇게 또 있고요. 예, 그러면은, 예, 음식 이렇게 또, 네, 봐보도록 해볼게요. 여기 음식을 이렇게 또 보면은 샐러드 20달러, 예, 뭐, 예, 시저 샐러드 이런 거 뭐 20달러, 뭐 케일 샐러드 20달러, 뭐 arugula 뭐 20달러 이렇게 또 있고, 예, 그리고, 예, 샐러드 뭐 시그니처 샐러드는 이렇게 좀 이제 비싸고요. 예, 그리고 이제 사이드 이렇게 또 보면은, 예, truffle fries 뭐 20달러, 예, 뭐 French fry 뭐 11달러 이렇게 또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음식을 이렇게 또 보면은, 예, from the sea, 예, 뭐 해산물은 뭐 44달러, 뭐 38달러, 115달러. 야, king crab, 예, half pound가 115달러, 랍스터는, 예, 뭐 65달러 이렇게 또 있고요. 네, 그리고 from the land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 고기는 115달러. 예, fillet은, 예, 조그만 뭐 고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거는 뭐 56달러 이렇게 또 있고, 예, 뭐 French rotisserie chicken 이거는 뭐 30달러, 뭐 50, 예, 뭐 58달러 이렇게 또 있고요. 그리고 샌드위치, 오, 햄버거는 뭐 24달러, 예, 뭐 lobster roll 뭐 35달러 이렇게 또 있고요. King crab roll 이렇게 또 있고, 와규 ribeye 샌드위치 이렇게 또 해가지고 가격은 이렇습니다. 예, 가격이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오, 뭐 특별한 날에는 여기 와서 이렇게 또, 네, 먹어도, 예, 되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 예, 그리고 이거는 뭐냐? 아, 이거는 이제 와인이구나. 예, 와인은, 예, 가격은 이렇습니다. 예, 저는 뭐 와인 안 먹으니까 어쨌든 이런 거 이렇게 또 있고요. 예, 뭐 음식 종류가 엄청나게 뭐, 네, 많은 것은 아닌데, 예, 그냥 뭐 간단하게 이렇게 또 먹는 그런 레스토랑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오더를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네, 우선 저희 이제 시킨 거 이렇게 또, 네, 와이프 이제 칵테일 하나 이렇게 또 시켰습니다. 요 칵테일이 22달러 정도 이렇게 또 하네요. 네, 요거 하나 시키고, 그리고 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또, 네, 많이 시켜가지고 음식 나오면은, 네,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그냥 뭐 칵테일이나 아니면 뭐 술 한 잔 이렇게 또 하고, 네, 뭐 어페타이저로 뭐 fries 이렇게 또 하나 시켜가지고, 네, 그렇게만 시켜가지고 그냥 여기, 예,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또 많이 계시더라고. 예, 그러니까 뭐 부담 없이 와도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와, 근데 진짜 멋있어. 대박이에요. 예, 우선 시킨 게 나왔습니다. 예, 저는 그냥 햄버거 이렇게 또 시켰고, 예, 그리고 제 와이프는 salmon 이렇게 또 시켰습니다. 그리고 예, 뭐 샐러드랑 네, 더 나올 거 있어가지고, 네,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해볼게요. 예, 그리고 더 나왔습니다. 예, 요거는 sweet potato, 네, fry 이렇게 또 있고, 그리고 예, 요 샐러드도 이렇게 또 있고요. 이건 무슨 해산물 뭐 섞은 뭐 샐러드네요. 네, 샐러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이렇게 시켰습니다. 예, 맛있나게 이렇게 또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와, 여기는 뭐 뒤에가 엄청 멋있게 나오네. 예, 그래서 저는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햄버거가 예, 이렇게 더블 patty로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야채가 따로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야채 이렇게 따로 해서, 예, 이거는 RH 버거래요. RH 버거. RH <laughs> 버거 해서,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빵이 950원이야.
How you two looking over here? Sorry, came on your first bite. Good?
그, 와, 고기 진짜 맛있다. 대박. 진짜 맛있어. 와, 이 햄버거가 고기가 그냥, 예, 고기질이 미쳤네요. 네, 고기질이, 예, 엄청나게 맛있고, 그리고 제가 웰던으로 했거든요. 네, 웰던으로 이렇게 또 하니까, 예, 저는 웰던 맛있는데, 예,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 고구마 튀김. 아, 진짜 맛있다. 아, 그리고 이 소스 진짜 맛있어요. 케첩이랑 다른데 이게? 그리고 예, 요거는 예, 무슨 grilled 샐러드네. 예, 샐러드가 예, 다 grilled가 돼 있어. 예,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다 grilled가 되어 있어. 새우 샐러드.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이에요. 아보카도랑 막 다 있는데 아스파라거스. 아보카도. 엄청 고급진 맛. 와, 진짜 맛있다. 아, 저는 햄버거. 네, 햄버거 맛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 와이프가 시킨 거 salmon. 와, salmon이 엄청 잘 익었어. 와, 진짜 부드럽다. 와. 와. 야, 이 salmon이랑 저 shrimp 그 샐러드랑 먹으니까 야, 진짜 대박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아, 다 맛있어. 야, 그리고 이것도 이 소스가 대박이에요. 소스가 이거 마늘 소스 같은데? 야, 이거 고구마 튀김 마늘 소스 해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RH, 네, 이 음식점에 이렇게 또 오시는 거, 네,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립니다. 가격이 막 미친 듯이 막 비싼 게 아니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국밥도 막 20달러 하지 않습니까? 네, 요거 22달러예요. 네, 요거 22달러 아니면은, 네, 뭐 요런 거는, 네, 좀 비싸. 네, 요런 거 막 36달러. 네, 제 와이프 거는 뭐 38달러 정도 이렇게 또 하는데, 네, 근데 뭐 기념일 치고, 네, 괜찮지 않습니까? 네, 기가 막히네요. 아스파라거스. 새우. 야, 이 그릴된 샐러드가 미쳤네. 진짜 맛있어요. 고급진 맛이 난다, 이게. 그리고 새우도 이제 왕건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새우 씹는 맛도 있고 대박이에요. 네, 햄버거는 이렇게, 예, 케첩이 최고다, 솔직히. 케첩.
이 소스가 맛있는데?
야, 이 샐러드는 비쌀만하다. 진짜 맛있네요. 야, 진짜 햄버거 진짜 너무 맛있다. 야, 맛없는 햄버거 아니야. 진짜 맛있는 햄버거. 네, 샐러드도. 네, 그릴드 샐러드. 네, 신기하게, 네, 샐러드 하면은 fresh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네, 다 이렇게 또 태워가지고, 네, 맛있네요. 네, 마지막.
아, 진짜 맛있었다. 최고. 네, 저희 이제 거의 다 먹었거든요. 네, 다 먹으니까 이렇게 또 네, 디저트 메뉴를 이렇게 또 네, 주는데, 네, 여기에서 이 banana split, 네, caramelize banana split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네, 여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있고요. 네, 커피랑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 디저트도 이렇게 또 있습니다. 네, 저희 banana split 이렇게 또 시켰는데, anniversary라고 이렇게 또, 네, 초도 이렇게 또 해줬고요. 와, 맛있겠다. 네, 디저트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이 banana split, 대박인데? 네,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호호호. 네, 아이스크림 세 덩이에다가, 네, 바나나 반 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오, 이렇게. 오, 이거. 네, 위에를 crème brûlée 같이 이렇게 또 해놨고요. 와, 맛있다. 네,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생크림이랑, 그리고 밑에다가 dulce de leche 같은 거, 카라멜 같은 거 해놔가지고, 오, 기가 막힙니다. 엄청 맛있네. 네, 그러면은 바나나랑 아이스크림이랑 다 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야, 이 디저트 가격이 16달러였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디저트 드세요. 디저트. 네, 디저트 맛집이다 여기. 대박이야. 와, 디저트 진짜 맛있다. 네, 밑에 카라멜을 있어가지고 카라멜을 딱 해서. 야, 너무 맛있잖아 이거. 야, 바나나랑 crème brûlée 딱 해서. 네, 저희 맛있게 잘 먹었는데, 와, 여기 분수가 이렇게 또 멋있고, 여기 밖에도 이렇게 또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와, 분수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여기 앞에 이렇게 또 나와서, 예, 여기 패션 아일랜드인데, 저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뉴포트 비치 바닷가가 이렇게 다 보여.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야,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네요. 예, 저기도 갈 수 있다. 저기 가볼까? 오, 이렇게 해가지고, 와, 야, 여기 뭐 기가 막히네. 이 패션 아일랜드 딱 중간에서, 예, rooftop이지 않습니까? 네, rooftop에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다. Wow. 여기서 어마무시하게 잘 먹고 이렇게 또 갑니다. 진짜 여기 음식점이 엄청나게 이제 고급스럽고, 그리고 뭐 자리가 막 기똥차네요. 예, 엄청나게 이렇게 또 잘 먹었으면서, 예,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또 내려오시면은, 예, 여기 이제 3층부터 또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아까 전에 이제 3층을 이렇게 또 못 보지 않았습니까? 예, 3층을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야, 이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또 네, 가구 쇼핑도 하고 네, 기똥차지 않나 네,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3층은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이제 끝에 이렇게 또 가면은 저기에서 이제 바닷가를 또 향해가지고 사진을 또 찍을 수가 있어. 야, 기똥차지 않습니까? 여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우와, 바닷가가 딱 나오네. 진짜 멋있다 이게. 대박. 우와, 기가 막힙니다. 바닷가 이렇게 또 해서. 이야, 이게 꼭 내 집 같네. <laughs> 네, 이렇게 또 있고요. 그러면서 야, 여기 <laughs> 아이케아처럼 이제 방으로 이렇게 또 해놨는데, 야, 꾸며둔 게 이제 미쳤습니다. 와, 진짜 고급이 스르르 이렇게 또 흘러나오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 들고요. 야, 진짜 고급지지 않습니까? 우와. 아니 진짜 이런 집이 있을 것 같아. 예, 뭐 부잣집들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니, 부잣집들은 저렇게 조각상이 이렇게 또 많이 있네. 와, 이 소파도 엄청 크다. 대박. 예, 그러면서 와, 이게 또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또 있고, 네, 방을 이렇게 또 꾸밀 수도 있고, 예, 진짜 아이케아랑은 진짜 차원이 다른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야, 이 화장실도 봐봐. 이거 되게 멋있지 않습니까? 예, 뭐 골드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꼭 이제 제 집에 온 것 같은 그런 <laughs> 네, 느낌적인 느낌이 이렇게 또 들고요. 야, 기똥찹니다. 우와, 대박. 예, 여러분들도 여기 이제 뉴포트 비치에 있는 RH, 예, 여기 또 가구도 이제 볼 수도 있고, 여기 이제 4층에 이렇게 또 올라가셔가지고 맛있는 것들 이렇게 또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또 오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우와, 여기는 욕실인데 미쳤다. 샤워하는 거 봐. 우와, 샤워하는 게 아니 무슨 골드로 막 해놨어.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 우와, 기똥차네. 야, 이 샤워기 이것도 우와, 엄청 무거워요. 아니 엄청 무거워. 이게 다 쇳덩어리야. 우와, 장난 아니다. 이거 얼마야? 야, 2만 얼마야? 와, 23,000불이야. 23,000불. 23,000불. 예, 그 욕조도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아니 이것은 무슨 전화기 같이 해놨네. 야, 이것도 무거워. 예, 다 엄청 무거워요. 엄청 고급지게 해놨다. 와, 여기 샤워실 봐. 진짜 멋있네. 와, 여기 진짜 another level이다, another level. 야, 되게 멋있습니다. 아, 부자들은 여기서 사나봐. 이런 거, 욕조 봐, 욕조. 와, 기똥차지 않습니까? 야, 그리고 이거 뭐야. 대리석으로 돼가지고 이거 식탁이 미쳤네. 엄청 멋있습니다. 와, 이 돈을 얼마나 벌어야지 이런 데서 이렇게 또 오더하고 그러냐. 예, 기가 막히네요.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